주요 뉴스입니다. 철화분청사기 주민체험교육 작품전시회가 개최됐습니다. 독서로 싹 틔우는 청렴의 씨앗, 청렴 북토크가 열렸습니다. 소득작물 분야 새기술 보급 시범사업 결과평가회가 거행됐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행복한 공주 시정뉴스입니다. 하루가 다르게 가을이 깊어가고 있습니다. 갑작스럽게 변하는 기온에 으슬으슬 컨디션이 떨어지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에 공주시가 어르신 인플루엔자 코로나십구 예방접종 지원 사업을 실시합니다. 인플루엔자는 임산부, 어린이, 어르신은 칠십사 년생부터 보건소와 지정의료기관에서 나눠서 진행되는데요. 코로나십구 예방접종은 육십오 세 이상의 어르신들 대상으로 시월 십일일부터 지정의료기관에서 접종받으실 수 있습니다. 각 대상별, 연령별 접종 일정과 장소가 다르니까요. 꼼꼼하게 확인이 필요한데요. 지정의료기관 정보와 기타 자세한 사항은 공주시 보건소와 예방접종 도우미 홈페이지를 통해 확인하실 수 있으니까요. 갑자기 다가온 가을, 공주시와 함께 더 건강하고 즐겁게 보내시길 바라면서 고공행진 행복한 공주뉴스 시작합니다. 철화분청사기 주민체험교육 작품전시회가 개최됐습니다. 지역 문화자산인 철화분청사기의 창의성과 가치를 널리 알리기 위한 이공이사 계룡산 철화분청 도자문화전이 지난 칠일 아트센터 고마에서 열렸습니다. 이날 오픈식은 최원철 공주시장, 공주시의회 의장, 도예가, 주민 등 오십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진행됐는데요.
이번 도자문화전은 반포면 주민자치회에서 제안한 주민체험교육이 도민 참여예산 제안사업으로 선정되면서 진행된 교육 수강생들의 작품을 선보이는 자리로 수강생들이 빚은 철화 분청사기 백이십 점을 비롯해 공방작가 작품 열한 점이 전시돼 눈길을 끌었습니다. 독서로 싹 틔우는 청렴의 씨앗, 청렴 북토크가 열렸습니다. 지난 팔 일 공주시청 북카페에서 독서로 싹 틔우는 청렴의 씨앗, 청렴 북토크가 열렸습니다. 이번 청렴 북토크와 교육은 공주시청 북카페에서 청렴한 공직문화 조성과 공무원 행동강령 중 갑질 예방을 목적으로 진행됐는데요. 김혜영 국민권익위원회 청렴 전문 강사의 청렴 도서를 활용한 북토크 진행으로 참여한 공직자들의 큰 호응을 이끌어냈습니다. 이번 청렴 북토크에서 최원철 공주시장은 앞으로도 공주시의 청렴의식 고취를 위해 다양한 교육과 청렴 시책 활동을 펼쳐나갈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소득작물 분야 새기술 보급 시범사업 결과평가회가 거행됐습니다. 채소, 과수, 특작의 소득작물 분야 새기술 보급사업 시범요인 현장평가를 통한 우수사례 발굴 및 성과를 공유하고 확산하기 위한 이천이십사 년 소득작물 분야 새기술 보급 시범사업 결과평가회가 지난 십일 일 공주시 농업기술센터 농업전시관에서 열렸습니다. 시범사업 농가, 작목반, 연구회 등 칠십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진행된 결과평가회는 시범사업 추진 시 애로사항 및 향후 개선 방안 토의, 만족도 조사, 미세먼지 저감 실천 홍보 및 교육 등의 내용으로 실시됐는데요. 이번 새기술 보급 시범사업 결과평가회를 통해 다양한 신기술 도입 및 확산이 이루어져 공주시 농업인 소득 증대에 긍정적인 영향을 줄 것으로 기대를 모았습니다. 공주시 취업정보입니다. 사회복지법인 경천에서 시설 요양보호사를 채용합니다. 영인 시스템에서 제조 단순종사원을 모집합니다. 주식회사 삼화페인트공업에서 제조 단순종사원을 모집합니다. 가을은 천고마비의 계절이라고 하죠. 들판의 곡식이 익어가는 풍요로움을 일컫는 표현으로 가을이라 하면 우리가 익히 떠올리는 말인데요. 가을은 계절이 급변하는 환절기로 우리 신체에는 부담이 생기는 시기이기도 합니다. 이럴 때일수록 충분한 영양 섭취와 적절한 운동은 아주 중요한데요.
혹시 우리 공주시가 인증한 우리 지역 곳곳의 숨은 맛집인 으뜸 공주 맛집 들어보셨나요? 제철이 듬뿍 느껴지는 한상부터 우리 지역 특산물인 밤을 활용한 기발한 음식들과 알밤 한우, 뜨끈한 국물 요리까지 가을밤 사랑하는 지인, 가족들과 함께 으뜸 공주 맛집에서 맛과 건강을 한 번에 챙겨보시는 건 어떨까요? 고공행진 행복한 공주뉴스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신 시민 여러분 고맙습니다.